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지금 그리니치 빌리지에 살고 있고 이 아파트는 아파트이기 전에 호텔이었던 빌딩이어서 보시다시피 레이아웃이 되게 신기하게 되어 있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레이아웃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되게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아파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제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바로 주방이 있고요. 어, 오래된 빌딩이다 보니까 renovation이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살고 있고요. 여기 바로 옆에 이제 거실 공간이 있는데요. 어, 이 아파트가 원래는 one bedroom이어야 하는 아파트인데 two bedroom으로 바꿔서 여기 지금 flex wall이 설치되어 있어서 조금 단점이라면은 이제 이 문을 닫으면 거실에 창문이 한 개도 없어서 조금 햇빛이 안 들어온다는 점이 조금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문을 아침에는 이렇게 열어놓고 있어서 네, 햇빛 들어오는 거는 상관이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이제 이 방은 제 룸메이트 방인데요. 이 방이 제 방보다 조금 더 작아요. 그래서 어, 여기 방 안에는 closet이 하나도 없어요. Flex bedroom이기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queen size bed도 들어가고 여기 책상도 이렇게 들어가고 어, 살기에는 정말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창문 바깥에 보시면은 저희 view가 World Trade Center이 보이는 view예요. 그래서 그걸, 그것도 여기 이사 들어올 때 되게 만족하면서 들어왔던 부분이고요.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고요. 화장실도 어, <laughs> renovation이 되지는 않았지만 저희는 위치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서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제 방인데요. 보시다시피 제 방이 제 룸메이트 방보다 좀 더 큽니다. 그래서 제 방도 queen size 침대 들어가고 뭐 책상, 그리고 저는 이렇게 closet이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 네. 그리고 이제 다시 나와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저희가 같이 쓰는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요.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이제 제 룸메이트 방에는 closet이 없으니까 여기 closet이 하나 있고 다시 여기 입구 쪽에도 closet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아파트였고요. 뉴욕대 학생들은 이런 아파트에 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